어, 여러 가지 그 전투에 참석하시다가 어, 어떤 계기로 어, 감옥에 가시게 된 이제 그런 시점이 왔는데 다들 걱정을 많이 했죠. 나라에서 뭐 백성들이 참 걱정하고 전쟁에 나가 있는 군인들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분이 이십팔 일 만에 다시 풀려나서 소위 역사에 나오는 백의종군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근데 그날이 음력으로 사월 일일인데 양력으로 어, 오월 십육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날짜를 예, 잡은 겁니다. 그런 그, 예, 역사적인 그런 의미의 날을 저희들이 귀한 행사의 날로 잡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여러 가지 어려운 국제적인 상황에서도 우리나라가 잘 돼야 되고 세계가 각국들이 서로 평화롭게 예, 좋아하는 그런 시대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아, 생각을 많이 하시고 어, 평화 이런 새로운 세계를 여는데 많이 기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사도 아, 그런 어떤 국제적인 여러 가지 정부를 비판하는 자리지만 평화를 사랑하고 또 인류의 미래를 위한 그런 아름다운 자리라고 어, 생각됩니다.
동아일보 부장이 온다 그러거든요. 열 시 좀 넘어서 오겠다. 또 오면 인사시켜 드릴게요. 동아일보? 동아일보, 동아일보. 동아일보?
어, 오늘 저 진행 순서는 어, 자료집에 나와 있는 목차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부터 어, 오늘 최첨단 과학기술 합작 설명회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박수로 시작에 에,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들이 이, 한 백여, 백여 분 정도를 예, 초청을 했습니다. 했는데 어, 많이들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전부 다 오신 분들이 내빈이고 귀빈이십니다. 아, 지금 멀리 러시아에서도 오셨고 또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이제 계십니다. 아, 근데, 아, 우선 한, 아, 한 스무 분 정도를 먼저 내빈 소개로, 어, 인사, 아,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께서 박수로 더 환영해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이 행사에, 어, 공동 주최를 하시고 또 주관도 해주시는 저희 그 한러 경제협력회에 아주 오랜 그, 어, 역할을 해주신 러시아에서 오신, 어, 우리 김영웅 박사님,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은 우선 나오셨기 때문에 어, 개회 인사 말씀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런 한러 최첨단 과학기술 합작 사업 설명회에서 참석하시는 내빈 여러분, 어, 그리고 본 행사 준비에 수고하신 영주 한러 경제발전협의회 공동주임님과 내한군 유경건설 회장님하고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칠월 칠 일 행사가 너무 커요.
조승민 목사 주 이웃전자협의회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근데 그거 준비한다고 그냥 정신없어요.
그렇게 하고 특별히 축하하는 분은 머나먼 러시아에서 삼 국가를 거쳐서 오신 어, 오트란의 공동 주인들 두 명이 왔습니다. 공동 주인들 사람, 세 사람인데 거기서.